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주리대학병원 채플린 박재성 목사입니다. 오늘 맥락을 잃어 슬픈 성구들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제가 선택한 성구는 마태복음 18장 20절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더위에 건강하신지 궁금합니다. 우리 한 줄 설교, 특히 요즘 이제 맥락을 잃어서 조금 의미가 퇴색되어 가는 그런 성구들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되새겨보는 그런 시간들 가지고 있는데요. 어디에 계시든지 건강하시고 또 항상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 성구는 여러분들 대부분 맥락이 없이 사용될 때는 이제 어느 경우에 사용이 되냐면은 뭐 어떤 모임에 참석 인원이 좀 이렇게 많지 않거나, 그죠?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요즘 이제 그 비대면 예배가 이제 상당히 좀 활성화 됐잖아요. 코비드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뭐 오늘 뭐 대예배 뭐 아니면 그 모이는 예배에 그 같이 함께 모이는 그런 예배에 나가지 않아도 그냥 우리 가족끼리 이렇게 앉아서 비디오를 보고 그렇게 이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 뭐 한두 명 모인 곳에 계신다고 하셨으니까 이렇게 이제 많이 사용이 되죠. 이제 여기서 문제점은 뭐 성경 말씀에는 두세 명인데 그게 또 이제 한두 명으로 바뀝니다. <laughs> 그래서 뭐 믿는 마음만 있으면 아무리 적은 사람들이 모여도 주님께서 우리 함께 하신다. 이렇게 의미가 좀 변질이 돼버렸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의미 우리 맥락을 통해서 확실하게 이제 아시고 그렇게 해서 좀 제대로 사용을 하실 수 있기를, 그리고 이 말씀의 그 본 뜻을 제대로 마음속에 새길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맥락은 뭐냐면요, 15절부터 일단 좀 좁은 맥락은 15절부터 좀 읽어 보시면 충분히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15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16절입니다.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제 느낌이 오시죠? 그 좁은 맥락의 의미는 치리에 관한 겁니다. 치리. 교회 내에 말씀대로 살지 않고 또 말씀을 거슬러서 그것도 공동체에 이제 해가 되는 그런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먼저는 1대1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권고를 해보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두세 사람, 한두 사람, 이제 처음에는 이제 한두 사람이죠. 그리고 이제 두세 사람의 증인을 세워서, 아, 내 말이 이렇고 교회 말씀은 이렇다, 하나님 말씀 이러니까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권고를 한 다음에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이제 교회에 알리고 그리고 이제 관계를 끊어라. 그러면서 이제 강조하시는 부분이 이 땅에서 두세 명이 정말 합심하여서 어떤 일을 하게 되면, 특별히 이제 이건 교회와 관련된 일이겠죠. 교회 안에서의 치리, 그리고 교회 안에서의 어떤 그 권고, 이런 일을 할 때 그것이 힘을 가진다, 권위를 가진다. 혼자서 이제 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 안에서 이제 두세 명이 그렇게 합심하여서 믿음 안에서 그리고 또 말씀 안에서 가르치고 또 치리하고, 그렇죠? 뭐 정죄할 부분이 있으면 정죄를 하고 권고할 부분이 있으면 권고를 하고, 말을 듣지 않으면 결국 치리를 하는, 권고를 해서 말을 듣지 않으면 그에 따른 합당한 어떤 그 징계를 주는 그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는 합당하다. 두세 명이 그렇게 하면 왜 그게 합당하냐 하면서 나온 말씀이 이 말씀이라 이 말이죠.
왜 그게 합당합니까? 거기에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서도 하나님께서도 거기 함께 하신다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고, 어떻게 보면은 교회 내에서의 그 운영위원이나 아니면 뭐 장로회에서 당회에서나 거기서 결정하는 어떤 권고, 그리고 거기서의 어떤 징계, 이런 것들이 영적인 권위를 가진다 하는 이런 이제 부분이죠. 그러나 그것이 제대로 영적인 권위를 가지려면은 그 당회원들도 그렇고 그리고 그 운영위원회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먼저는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주님의 이름으로 사시는 분이어야 되겠죠, 일단. 안 그렇습니까? 말로만 예수를 이야기하고 삶은 전혀 그렇지 않은 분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사시는 분들이 아니죠. 예. 그래서 먼저는 이제 주님 이름으로 항상 사시는, 주님 이름으로 산다는 거, 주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거, 그건 어떤 의미입니까? 다른 기회에 다시 한번 깊이 다룰 수 있겠습니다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나오는 그 말씀 그대로 아니겠습니까? 이제 내가 예수를 믿고 내 육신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예수님과 죽었다 말이죠. 그리고 내가 이 세상에 사는 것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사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모든 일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합니다. 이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사는 그런 교회의 지도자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모여서 한 결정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렇게 권위로서 정말 내가 두세명이 모인 곳에 내가 함께 있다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런 어떤 결정이나 그런 모임이 권위가 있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거든요. 그러나 오해는 마십시오. 정말 또 그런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시는 분들을 교회에 참 그런 지도자로 세웠을 때 또 그런 분들이 모여있는 교회일 경우에 그렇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두세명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시는 이 성경의 말씀, 여러분 맥락을 아셨으니까 이제 사용하실 때 좀 주의하시고, <laughs> 그리고 그냥 뭐 여러분들의 어떤 작은 규모의 어떤 모임을 이렇게 합리화시켜주고 아니면은 뭐 그런 의미가 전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